시편 2편 시편 2장 6절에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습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첫째는 다윗 왕조를 세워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뿌리에서 나올 수 있도록 튼튼히 세웠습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시온산에 세워 원죄의 죄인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의 골고다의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직접 세웠습니다. 내가 세웠다 라는 단어는 나사케티입니다. 붓다, 따르다, 주조하다, 세우다라는 뜻이고 나사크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산에 하나님의 왕을 세웠습니다. 거룩한 산 시온의 왕을 세웠다는 의미는 부서지지 않도록 금속 형상을 주조하여 만든 것처럼 다윗의 왕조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예루살렘의 왕을 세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운 다윗의 왕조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왕으로 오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왕의 직분을 이미 갖고 오기로 예언된 분입니다. 칼 단순 능동태를 사용한 것은 하나님이 직접 거룩한 산 시온에 하나님의 왕을 세웠다는 의미입니다. 완료 시제를 사용하는데요. 다윗의 왕조는 절대 인간의 힘으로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사탄의 방해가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시온산에서 세워진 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마리아를 통해서 한 아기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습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기묘자이며 모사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이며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왕의 직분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주신 바 되었는데는 나탄입니다. 니탄입니다. 주다, 세우다, 나타내다 라는 뜻이고 이 단어는 나탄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탄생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원죄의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선택받지 못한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니팔 단순 수동태를 썼다는 것은 아무에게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창세전에 선택받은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게 하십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있다는 것은 내가 창세전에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완료 시제를 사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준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실족하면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가 다시 실족하여 구원에서 탈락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6절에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이 쓰여 있는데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라고 쓰여 있습니다. 만왕의 라는 단어는 바실레온, 왕이라는 뜻이고요. 이 단어는 바실리우스라는 뜻에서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모든 왕들 중에 왕입니다. 소유격을 사용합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왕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마다 왕들이 있지만 이들 왕들 중에 왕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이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의 직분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만왕의 권세를 회복하셨습니다. 만주의는 퀴리온입니다. 주님, 주인이라는 뜻이고 퀴리오스라는 뜻에서 단어에서 왔습니다. 이 세상에도 많은 주인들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바라의 몸을 구원할 구속의 주는 한 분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유격을 사용하는 것은 이 세상에 많은 주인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구원할 만주로 이 땅에 오셨으며 부활하셔서 구원받은 자들과 영원히 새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됩니다. 아멘.